코스트코 구월 십일일 주말 추가된 할인 신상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쿠게버 스테인리스 스티머 재입고되었습니다. 통은 안 무거운데 유리 뚜껑이 좀 무거워요. 락앤락 경량 텀블러 오백 밀리리터 상품 새로 들어왔고요. 사료 할인 적더니 커클랜드 고양이 습식캔 할인합니다. 할인 추가된 명절 선물 세트는 케라시스 샴푸 트리트먼트 할인 있고요. 한우 선물 세트 나와있고 양갈비 선물 세트는 할인까지 하고 있습니다. 화요일 긴 영상에 할인하는 세트들 모아놨으니 보고 가세요. 우유크림롤 송도 천안 평택 판매한다는 소문 들었는데 댓글로 실시간 정보 좀 나눠주세요. 자몽 오렌지 케이크 새로 들어왔습니다. 시나몬 스틱이 모기 퇴치에 좋다던데요. clam chowder 스프캔 이번 주까지 할인이고요. 프랑스산 카라멜 스프레드 들어가더니 스페인산 밀크 카라멜 스프레드 새로 들어왔습니다. 캐나다 분쇄커피 팀홀튼이 입점되었습니다. 요거 분쇄커피라서 드립으로 내려 드셔야 돼요. 커클랜드 아이스크림바 할인 한 박스 챙기세요. 단백질 가득한 생선 틸라피아 할인하니 닭가슴살 질리신 분들 드시고요. 골드키위 할인합니다. 켈리 후레쉬 홉 에디션은 한정판이라니까 챙겨가시고요. 이번 주 추가된 할인 적은 편이니 코코덕 구독하고 주간 할인 브리핑 복습하고 다녀오세요.